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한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은 끝없이 방황하다가 위태한 길을 떠나서 주께로 내가 이끌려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까지 근절로 내 마음 설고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엎드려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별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네, 지금 이 시간에는 예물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으로 정말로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하면서 기도할 때, 정말로 하나님 마음이 아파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응답하시고 이루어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십일조로 김서영 목사, 황상욱 목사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더 많은 영혼을 구제하며 구원하며 구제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십일조로 김하나 주임이 사랑하는 딸이 예물 올려드립니다. 더욱더 많은 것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며 드려지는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어지는 역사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예물 올려드립니다. 건축 예물 올려드립니다. 김서영 목사, 황상욱 목사, 김하나 주임이 사랑하는 딸 이경민 청년 주 안에서 한 가족으로 주님 묶어주시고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심령성전이 반석에 견고하게 세워져서 이 땅에 반석교회 변호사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주셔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천국의 빈자리를 채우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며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음으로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일감사 예물 김선영 목사님 올려드립니다. 2023년도에는 김선영 목사님 가는 길에 큰 산이 낮아지고 장애물이 평지가 되며 파인 웅덩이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으로 채워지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영 목사님에게 큰 믿음과 능력 주셔서 생활도 환경도 삶도 인생도 열어지며 회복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강하고 굳고 견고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의 삶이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통찰력과 통치력과 창의력을 주셔서 주님의 영광 만들어내는 삶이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영 목사님을 통하여서 반석교회 재정이 나눔의 사랑 공동체의 재정이 우리 가정의 재정이 마르지 아니하도록 영권 인권 물권 열어주셔서 온전히 심고 많이 거두는 한 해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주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음의 영육이 강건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주일 감사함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2023년도에는 사랑하고 복된 딸이 가는 평생에 주님의 울타리를 둘러 진쳐 주셔서 앞에 있는 큰 산이 낮아지고 모든 장애물이 김한나의 주님의 사랑하는 딸의 삶 앞에서 평지가 되면 마침표를 찍는 역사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강하고 담대함과 세상도 감당치 못할 큰 믿음 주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 지키며 힘이 되시며 능력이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국공립 어린이집에 있는 어린이집에서도 모든 관계성이 회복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빛이 있으라 히브리어로 하야 오르라는 사업체 이름도 주었으니 축복의 통로로 열어주셔서 땅끝까지 보내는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열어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김한나 주님이 사랑하는 딸이 평생 함께할 남편 될 사람을 두고 주님 앞에 날마다 기도 올리니 때가 되매 하나님께서 기도한 대로 남편 될 사람과 시부모님 될 분들과 형제 자매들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사는 귀한 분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결혼의 문을 열어주셨으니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곳을 보고 주님 뜻 가운데 함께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두 사람 가는 길에 영권, 일권, 물권 열어주시고 땅끝까지 보내는 선교를 하며 모든 삶이 주님의 부유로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경민 청년 주일 감사함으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2023년도에는 이경민 청년의 삶이 생활이 환경이 부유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믿음이 부유케 하시며 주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는 일에도 부유케 하시고 선교하며 전도하는 일에도 모든 이들의 아픔과 고통받는 이들에게 소망을, 낙심한 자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부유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을 대면하는 기도의 자리도 부유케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보험일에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시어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보험과 재무에 대해서 강의하기로 순봉 중에 있사오니 열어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 번 계약한 사람은 계약을 파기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이경민 청년의 삶이 생활이 환경이 주님의 부유로 채워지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익중 아버님 주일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진심으로 김익중 아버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치매로 인하여서 사람은 아무도 몰라볼지라도 천국 가는 그날에는 정신이 돌아와서 주님 영접하시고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익중 아버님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천국까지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고 다시 한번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미애 전도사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미애 전도사 가정과 가정을 위하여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아들 이준호 33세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큰 믿음 주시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 결혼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사업장의 길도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딸 이제 30세 믿음이 더욱더 성숙되어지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는 축복의 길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이미 전도사 농어촌 선교 사역 꼭 필요한 곳에서 사역하여 영성 충만하여서 주님의 뜻 가운데 쓰임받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남편 이정현 장로 영광 F 사업장을 축복의 통로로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쓰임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더클래식 요양원 김상현 목사님, 장미연 원장님을 축복하셔서 많은 어르신들이 오셔서 평안을 누리고 김상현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 영접하는 역사 이뤄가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거기서 일하시는 각 부서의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르신들을 더욱더 잘 모시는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수진 자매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2023년도에는 김수진 자매님을 온전히 만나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올 한 해는 믿음의 사람을 배우자로 만날 수 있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지금 있는 직장에서도 좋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엄마인 그 윤경 집사님과 아빠와 함께 셋이서 교회 나갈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박보혜 목사 선교 감사임을 올려드립니다. 강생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2024년도에는 우울증, 조울증, 불면증, 알코올 중독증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떠나 끊어지고 파쇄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 어미의 금식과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시영이를 많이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조금 남은 것도 예수 이름으로 성령의 불로 다 태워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 쓰임받는 시영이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수, 김동호, 김동훈, 김미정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올 한 해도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김선숙에게는 남은 삶 믿음의 사람을 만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김선일, 김선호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2023년도에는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 만나는 축복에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을 배우자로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경욱 집사 강태영 성도 하나님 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 찾아주셔서 주님을 만나는 축복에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온전히 예수님으로만 채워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영육이 강건함이 형통한 축복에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경수, 윤성은, 윤성현, 윤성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왕경수 집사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는 큰 믿음과 축복 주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큰아들 윤성은, 둘째 아들 윤성현, 막내 윤성진 주님 이들의 삶 가운데도 주님 꼭 찾아주셔서 주님 만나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상은 여종의 주일 감사에 올려드립니다. 나에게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2023년도에는 왕상은 여종이 가는 길에 어떠한 산도 장애물도 파인 웅덩이도 다 예수 이름 앞에 낮아지며 평지가 되며 하나님의 은총으로 메꾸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며 변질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남는 자 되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사오니 하늘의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시고 눈을 열어보게 하시며 귀를 열어듣게 하시고 세밀하고 강한 은사 주셔서 하늘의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는 담대히 선포하는 승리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반석교회 변화성 기도 나눔의 사랑 공동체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에베네셀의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셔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왕상은 여종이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그물을 던질 때보다 많은 자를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고 자유하고 열어주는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기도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받으시고 이 응답으로 정말로 2023년도에는 정말로 다 이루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음 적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내 생명이 영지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아멘.
지금 이 시간에는 축도로 주일 오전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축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로 무릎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증인의 나팔수로서 주님의 신부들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이 생활이 환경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 이뤄가는 능력이 오늘 머리 숙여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직장 위에, 사업장 위에, 이 나라의 민족의 대통령과 위정자들 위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많은 교회 위에, 종들 위에, 사명자들 위에, 세계와 세계 선교지의 선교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